향이 정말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물론이죠. 누가 더 잘 그리냐에 따라 받게 됩니다. 좋아요. 와, 그림 그리기는 정말 즐거워요. 먼저 반죽을 만들고 이제 모든 재료들, 육즙이 가득한 페퍼로니, 검은 올리브, 그리고 물론 치즈를 더 많이 넣어요. 거의 다 됐어. 내 삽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팬케이크를 뒤집어서 어떻게 됐는지 볼 시간이야. 좋아. 수요일, 너 왜 그림 안 그려? 어서!
좋은 생각이 있어요. 반죽부터 시작할게요. 부어봅시다.
뭐 하는 거야? 이거 피자야?
기쿠민토리아 애니드 수요일 피자를 만들기 위한 모든 재료를 도리뉴스 셰프처럼 피자를 요리할 거야. 그래서 뭐 페퍼로니를 계속 해보자.
약간의 청피망 치즈도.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피자를 보여주세요. 아, 훌륭하네요. 그런데 웬즈데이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이 팬케이크는 피자로 보이지 않네요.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번에도 우승자는 이 안에 있습니다. 만세.
아, 잠깐만. 마도 이해 못하고 있어. 이제 내 눈앞에서 피자를 요리할 거야. 예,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다 끝났어요. 여기요.
우와! 잠깐만.
누가 할까요?
이제 수요일이 승자야.
연결해 봅시다.
술이 훌륭한 일이야.
제가 큰 것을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운 좋은 수요일.
고맙습니다, 부인.
나도 피자 먹고 싶어.
정말 좋은 향기네요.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맛있어요.
내가 졌지만 적어도 팅동 피자 형태로.
안타깝네요. 팬케이크를 먹어야 해요. 피자도 좋죠.
유니콘이 있는 케이크. 이게 제 꿈이에요. 아, 미안해요, 여자들. 다음 과제가 당신들 앞에 있습니다.
아기 돼지가 끽끽거린다.
Yours 안트라멘.
끼그.
와, 이런.
좋아. 이런, 지금 시작할 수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부인. 정말 이기고 싶어서 모든 것을 매우 아름답고 완벽하게 만들고 싶어요. 웬즈데이는 어려운 상대입니다. 그녀를 이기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거의 다 끝났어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절반만 그릴 수 있었어요. 우리의 조각들을 함께 맞춰봅시다.
함께 이 도전을 이기자.
좋은 생각이야, 애니드. 마음에 들어.
브라보, 소녀들. 잘했어요. 여러분 둘 다 이겼어요.
Yeah, Roan, Mance.
축하합니다. 여기에 당신의 상이 있습니다. 고마워.
수요일에 우리 둘이 나눠 먹자.
아.
나는 핑크색 판을 먹고 너는 검은색 판을 먹어.
동의해요. 이 배트 정말 좋아요.
이유파지.
그리고 이 유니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얼마나 달콤하고 맛있는지요. 정말 좋아.
당신의 새로운 과제는 제어판의 피카츄입니다. 누가 더 잘 그리냐에 따라 그게 주어질 겁니다. 시간이 가고 있어요.
괜찮아요?
도전은 받아들여졌다. 그것은 내 것이 될 것이다.
말도 안 돼. 넌 날 이길 수 없어.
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 나는 항상 그런 그림을 잘 그린다. 세팅 트래킹 피카츄를 코러스 방금. 충분히 좋을까요?
솔가나.
나는 애니드가 더 잘했다고 생각해.
이럴 수는 없어.
이건 불공평해. 나는 질 수 없어. 내가 할 거야.
Her
이 그림이야. 내가 내.
네, 거래를 선택할게요.
알았어, 애니드. 내가 실수해서 팬케이크를 망친 것 같아. 죄송해요. 노력해봐야 해.
잘 된 것 같아요. 봐요. 제 윤곽이 완벽해요. 이제 색칠해야겠어요.
수고하시 송댕기서 신호가 연애하였으며 애니도는 어떻게 지나고 있을까요? 그녀는 위에 이구아나를 그리고 있고 다시 마음을 얻고 싶어 해요.
물거나 도움이 필요해.
안녕, 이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이봐, 가스레인지 껐니? 잘했어?
완벽해. 이제 확실히 이길 거야. 오! 어?
수요일. 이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애니드, 너는 어때? 거의 끝났어. 팬케이크를 뒤집어보자. 오, 안 돼. 왜 안 익은 거지? 무슨 일이야? 잠깐만. 내 이구아나. 애니다. 수요일이 이긴다. 이상하게 들릴지라도 이제 다음 과제는 이 아름다운 드레스를 그리는 거야. 그린 사람이 가지게 돼.
Sorry, Twingum, currency there is your price US.
수요일은 그렇게 이상한 걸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승리할 모든 가능성이 있어요. 만세.
Magwarik, Hanswarik, Warian Hamari Duris Sel Iboba, Are you ready not for Hama?
날 방해하지 말고, 제발.
유, 거의 다 끝났어. 오, 내 핑크 드레스. 시간 끝. 작품을 보여줘. 좋아. 봐. 팬케이크를 뒤집었고 드레스가 준비됐어. 이거 좋아.
초보자를 위해.
뭐? 그게 어떻게 된 거야? 더 잘할 수 있어. 수요일은 어때? 완벽해. 수요일이 이겼어. 확실해.
뭐? 아니, 내가 그린 게 아니야.
안 돼.
하지마.
우와, 너한테 정말 잘 어울려. 웬즈데이.
무서워. 제발 구해줘.
무슨 일이야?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쩜 좋은 아이디어네. 가장 잘 그린 분에게는 상으로 초콜릿 분수를 드립니다. 모두 동의하셨으면 이제 그림을 그릴 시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마세요. 그림을 그릴 때 손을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건 규칙이에요. 모두 이해하셨다면 시작합니다. 난 분명히 내가 이길 거라고 확신해. 저 모자란 애들하고 시합이 되기나 하겠어. 안 될 거야. 내가 할 소리. 아무리 봐도 내 생각엔 내가 초콜릿 분수를 받을 것 같아. 봐봐, 얼마나 멋지게 그리는지. 무슨 소리야. 저건 내 거야. 어제 내가 그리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은데. 아무래도 작전을 바꿔야겠어. 사인펜으로 그리면 훨씬 더 편할 거야. 이렇게 해볼까? 좋았어. 맞아, 사인펜. 나도 그걸로 그릴래. 넌 사인펜 뚜껑도 못 여는구나. 하나도 재미없거든. 이제 어쩌지? 더군다나 다른 애들은 벌써 저렇게 멋지게 그렸는데 걱정할 것 없어. 내가 잘 그릴 수 없으면 다른 애들을 자기 그림을 망치게 하면 되지. 이 깃털이 도움이 되겠군. 무슨 짓이야? 너 때문에 그림 다 망쳤잖아. 하하, 쌤통이다. 뭘 웃어. 난 네 것도 망칠 수 있다고. 게다가 네 그림도. 내가 다 망칠 거야. 그럼 사만다를 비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안 돼. 맞아, 그렇게 해. 첼시, 넌 뭐가 그렇게 신나는데? 네 그림도 망쳐줄게. 기다려. 안 돼, 그러지 마. 여러분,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세요. 젠장, 난 아직 첼시 그림을 못 망쳤는데. 자, 모두를 어떻게 그렸는지 봅시다. 메리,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건 분수가 아니라 무슨 얼룩 같네요. 사만다, 네 그림도 별로야. 왜들 이렇게 노력을 안 했어요? 제 그림은 어떠세요?
물론 다른 애들보단 낫지만 그래도 더 잘 그릴 수 있었을 텐데.
Okay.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 그린 만큼 오늘은 첼시가 이겼어요. 만세! 내가 제일 열심히 했으니까 상을 받는 게 당연해. 너 혼자 다 마시려고? 천만에. 우리도 할 수 있어. 우린 특별히 제작한 빨대가 있으니까. 너무 맛있다. 어라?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넌 우리 친구잖아. 그러니까 우리랑 나눠야지. 도둑들! 다음 라운드 준비됐나요? 이번에는 훨씬 더 큰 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 강아지예요. 우와, 귀엽다. 강아지가 너무 잘 먹어서 응가를 너무 잘했네요. 이 귀여운 응가가 여러분의 상입니다. 제일 잘 그린 사람이 상을 받을 거예요. 모두들 파이팅 하세요. 자, 시작하세요. 난 응가 싫어. 응가 아닌 다른 건 뭐든지 그려야 돼. 응가는 안 돼. 내 인생에서 최악의 그림을 그려야 돼. 맞아. 발로 그리는 것보다 못 그릴 수는 없을 거야. 냄새는 미안. 이게 뭐야? 핵전쟁이라도 난 거야? 어디서 나는 냄새야? 이건 그냥 내 발인데. 다들 뭔가 멋진 걸 그리겠지? 난 그냥 사인펜으로 종이에 막 칠할 거야. 그러면 절대로 내가 응가를 받을 일은 없을 거야. 이런 갈색 사인펜을 잃어버렸어. 뭐든 대신할 게 필요해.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조심조심. 근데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벌써 끝이라고요? 만세, 제 그림은 준비됐어요. 첼시, 너에게 기대가 컸는데. 오, 사만다, 잘했어. 멋진 그림이 되었네. 메리, 넌 왜 자고 있어? 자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 그림이에요. 아이고, 진짜로 응가네. 그럼 상은 바로 네 거야. 모두들 메리를 축하해주자. 응가라고? 젠장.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래? 근데 만약 내가 운이 좋아서 이게 그냥 초콜릿이라면? 우, 진짜 응가를 먹고 있잖아. 이거는 응가가 아니야. 그냥 평범한 맛있는 초콜릿 버터라고. 너희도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
얘들아, 다음 싸움은 준비됐니? 이번에는 이 귀여운 고양이를 위해 싸울 거야. 너무 귀여워. 게다가 엄청 부드럽지. 만약 너희가 이 고양이를 아주 멋지게 그려준다면 고양이는 너희 것이 될 거야. 이번에는 자기 얼굴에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 행운을 빌게. 시작. 맞아. 내가 귀여운 고양이와 닮았는데 굳이 종이에 뭔가를 그릴 필요가 있겠어? 얼굴에 몇 가지 디테일을 추가하면 완성이지. 나도 새끼 고양이랑 닮았어. 야옹. 그리고 화장도 이 중에 제일 잘하고. 그래, 얼마든지 노력해봐. 그래도 거울을 꺼낼 생각을 한 건 나밖에 없을걸. 거울 없이는 제대로 그릴 수가 없잖아. 게다가 거울은 반칙이 아니야. 내가 이길 거야. 첼시는 그림을 잘 못 그리고 메리는 뭐... 거울을 써? 이건 반칙이지. 부끄럽지 않아? 봐봐, 첼시. 얼마나 뻔뻔스러워. 그래, 이건 불공평해. 우리가 메리에게 본때를 좀 보여줘야겠어. 화장을 지워버리자. 메리, 샤워 준비 됐어? 그럼 받아라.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혹시 난 고양이를 받을 수 있었는데. 맞아, 고양이. 만약 사만다도 멋지게 화장하면 나도는 고양이를 받을 수가 없어. 그의 화장도 방해해야만 돼. 사만다, 여기 화장이 좀 번졌는데. 어디? 얘기해봐. 내가 고칠게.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완벽해. 고마워. 얘들아, 얼굴 좀 보여줘. 누가 제일 잘했나 보자. 메리, 이번에도 노력을 안 한 거야? 이런 건 고양이도 보면 안 돼. 사만다, 너는 고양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은 있어? 왜 여기 해적이 있는 거야? 해적? 무슨 해적? 첼시, 너? 내가 본때를 보여줬지. 그래도 이제는 내 화장이 돋보일걸?
Okay.
뭐, 이번에도 할 수 없이 첼시가 이겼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했으니까. 만세! 이제 이 귀염둥이는 내 거야. 에취! 어린 시절에 고양이 알레르기가 돌아온 건가? 에취! 에취! 괜찮아. 걱정 마. 이제 고양이는 훨씬 더 나은 사람에게 갈 거니까. 나와 메리의 손에. 안 돼. 내 거야. 너 거울은 봤어? 먼저 치료부터 해. 저번 대상이 너무 좋았어서 이번엔 여러분이 덜 좋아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물고기를 위해 싸우게 됩니다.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은 여러 가지 소스를 사용해서 그려야 합니다.
좀 힘들겠지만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다 잘 될 거예요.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맛있기까지 하니까. 뭐 하는 짓이야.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치워야지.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화내지 않을게. 아마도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거야. 이렇게 알록달록하니까. 나쁘지 않은데? 케첩이 이렇게 훌륭한 물감이 될 줄은 몰랐는걸. 내 생각에는 치즈 소스도 나쁘지 않을 거야. 이걸로 멋진 그림을 그리겠어.
Yes!
너무 빨리 없어져 버리네. 그래도 괜찮아. 소스들이 다 화려하게 보이니까 아무거나 하나 집어서 그리면 될 거야. 어머, 소스로 그림을 그리는 게 이렇게 재미있는지 몰랐네. 이렇게. 다들 너무 멋지게 그린다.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멋진 그림을 그리고 싶어. 소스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 아마 맛도 아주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맛있는데? 소스 자체가 그렇게 맛있다면 왜 그걸로 그림을 그리지? 진짜로? 내 생각에 소스만 먹는 건 이상해. 아니거든. 멋도 있고 맛도 있고. 인정. 근데 그림을 그리는 게 더 나아. 어? 아니, 이 상자들 진짜? 젠장, 그들이 내 그림이 완전 망가졌어. 어떻게 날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 정말 쓰레기야. 아이고, 소스를 다 먹었네. 나 이제 뭘로 그려야지? 근데 괜찮아. 그냥 사만다 거 훔치자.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줄 시간이에요. 보여줘? 그동안 내가 좋은 그림을 가져갈게. 메리, 너 오늘 운이 없는 날이구나. 그림이 별로네요. 하지만 난 첼시 거가 훨씬 좋아요. 잘했어요. 사만다, 넌 뭐 했어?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 물고기 못 받을 줄 알았어? 물론 아니지. 축하합니다. 물고기는 모두 사만다 거예요. 이게 다 첼시 때문이야. 나는 날 생선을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좋은 생각이 났어. 생선을 익혀 먹을 수 있다면 왜 날 생선을 먹어야 하지? 정말 좋은 생각인걸. 괜히 내가 항상 토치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야.
어머, 첼시 미안. 불이 너한테 갔네. 그러게, 잘 어울린다. 하하하. 필요 없어. 토치의 도움만 있으면 끔찍한 생선이라도 맛있는 요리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매우 쉽다고. 다 됐다. 잘 먹을게. 맛있는데? 하!
저 탑 좀 봐.
알아요. 정말 운이 좋아요.
에, 적어도 나는 한 캔이 있어. 좋아.
아주 작은 칩 하나. 네가 왜 웃는지 모르겠어. 나에게 계획이 있어.
실례합니다. 오, 이 작은 간식을 잘 살펴봐야겠어요. 아, 그리고 빨리 먹어야겠어요.
잭, 갈 준비 됐어?
물론이지. 나는 모든 칩을 좋아해. 하지만 이 칩들은 먹히고 싶지 않은 것 같아. 이 캔은 마치 붙어 있는 것 같아. 진지하게 해야겠어. 톱이 필요해.
진짜 좋아.
걱정 마. 내가 이걸 통제하고 있어. 그리고 아직 내 먹는 방법을 못 봤잖아. 어때? 와, 이거 정말 맛있고 내 손은 깨끗해.
그래. 하지만 네 머리는 별로야.
MSCI 그렇다면 이제 내가 빛날 차례야. 배고파 죽겠어. 아, 그래서 어때?
화사적이.
야, 그거 던질 때 조심해 줄래?
뭐 놓쳤어?
아야, 아팠어. 바로 그거야. 베개를 던지는 것도 아니잖아. 이제 그만해야겠어. 내 트럭 어디 있어?
가서 그걸 쓰러뜨려.
완벽하게 작동했어. 여기가 어디지?
도와줘, 히! 갇힌 것 같아. 나쁘지 않네. 오러는 정말 좋아. 특히 무한정 있다면 더 좋지.
이건 불공평해. 하나로는 부족해.
저도 우유가 있어요. 사실 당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빨리 먹고 싶어서 시작할게요.
너희는 나눠줄 생각도 안 하는 거야? 그럼 이걸 받아.
이것들은 정말 아, 안 돼. 이건 아니야. 지금 당장 씻어내야 해. 정말 도움이 됐어. 오, 내 쿠키들 우유에 완전히 잠겼어. 정말 실망이야.
그러면 다 끝난 건가요? 사만다, 디저트가 기다리고 있어요.
네, 맞아요. 이번에는 정말 초콜릿 대박을 맞았어요.
자랑은 그만해. 너에게도 교훈을 가르쳐야겠어. 그리고 너의 우유도 널 구해주지 못할 거야.
그 우유가 왜 이래? 너무 뜨거워. 쿠키가 타고 있어.
적어도 하나.
숯만 남았어. 누가 이랬지? 아하, 전부 잭이었어.
아니, 그렇지 않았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오, 안 돼. 너희들 뭐 했어? 오, 그거 생각보다 맵네.
그거 받아라, 아저씨. 마음에 드셨나요?
이건 전혀 웃기지 않아. 내 오로 하나가 이제 완전히 먹을 수 없게 됐어. 인생은 잔인해.
아, 젠장. 트윅스 하나.
내가 받은 게 훨씬 많아. 오, 그리고 사만다보다도 확실히 많아. 그래서 뭐 아마 내 것이 제일 좋을지도 몰라. 그리고 분명히 말하자면 각 팩에 두 개씩 들어있으니 이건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거야. 그리고 이거 봐. 좋아, 이제 누가 나를 비웃고 싶어, 응?
뭐라고? 나 아니야.
우리를 다치게 하지 마세요.
아니요, 안 할 거예요. 이건 너희를 위한 게 아니야. 내 트위스.
진정해, 저기.
조각들이 우리에게 날아오고 있어. 아, 진정해. 결국 초콜릿이잖아.
어?
그냥 내가 너희 둘과 나누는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고마워해. 좋아, 내가 너희한테 왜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 여기 사탕이 있잖아.
또 끝났어. 정말 대단했어.
오, 물론 그랬지. 해봐, 엠마.
먼저 포장지를 제거해야 해요. 하지만 그건 하나, 둘, 셋만큼 쉬울 거예요.
인상적이야.
네, 그리고 이제 메인 이벤트입니다.
오, 와우, 항상 좋네요. 오, 마법 같아. 초콜릿은 절대 나를 실망시키지 않아. 하지만 뭔가가 부족해. 거기, 우유는 초콜릿과 완벽한 짝꿍이고 나는 많이 가지고 있어. 초콜릿 우유와 초콜릿 바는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이야.
너무 멋져 보여요.
그건 과소평가야. 정말 그래. 나는 이걸 매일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지만 안타깝게도 벌써 초콜릿바가 다 떨어졌어. 잭, 먹어.
좋아. 나는 이 녀석들을 감싸면서 시작할 거야. 강한 타격이 필요할 것 같아. 이제 건축을 시작하자. 내 설탕 시멘트가 거의 도착했으니 일을 시작할 수 있어. 여기로 와, 누텔라. 저기 있네. 우리는 모두 블록놀이를 해봤지만 모두가 이런 걸 해본 건 아니야.
와, 정말 부러워요.
이거 정말 높아지고 있어. 내 사다리가 꼭대기까지 닿을 만큼 충분히 높은지 모르겠어. 딱 맞는 높이네. 저 아래는 높아. 이거 정말 미친 높이야.
즉, 그는 우리를 정말로 볼 수 없다는 뜻이야. 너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니?
무슨 일이야? 왜 흔들리는 거지? 아, 나무가 쓰러지네.
그게 빨간 혹이었어? 아니, 얼굴을 닦아.
다행히 안전모를 쓰고 있었어. 정말 높은 곳에서 떨어졌어.
오, 세상에. 스키틀즈가 정말 많네요.
응, 나도 꽤 만족해.
오늘 내 운이 왜 이러지?
가끔은 잘 되고 가끔은 안 돼. 누가 마지막에 웃는지 보자, 엠마. 이 작은 사탕을 크게 만드는 비밀이 있어.
아니, 어떻게?
이제 완벽해. 그렇지 않니? 그리고 너희들은 웃었어.
잭, 먹어. 그럴게. 이걸 정말 빨리 즐길 방법을 알고 있어. 손목을 한번 휙 돌리면 내 스키틀즈가 공중에 얼어붙어. 하나씩 먹기만 하면 돼. 끝. 몇 개 더 먹고 싶어. 그래서 너한테서 좀 가져갈게.
이봐, 손 치워, 잭. 이걸 끝내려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 내가 필요한 건 재미있는 방법이야. 오, 알겠다. 어떤 색의 스키틀즈로 시작할지 선택하기 위해 이걸 섞어서 운명에 맡길 거야. 하지만 사실 틀린 답은 없어.
좋아. 이 빨간 캡슐 안에 뭐가 있을까? 오, 작은 노란색 스키틀이네. 그리고 그건 내 입에 먼저 들어갈 그릇이 선택되었다는 뜻이야.
수월, 나도 이걸로 한번 해보고 싶어. 여기서 뭘 꺼낼 수 있을지 궁금하네. 이제 알아보자. 스키틀은 엄청 커. 대박. 농담이야. 더 많은 사탕이 들어있어. 나도 좀 받을 수 있어? 그래.
그리고 나.
물론 난 욕심쟁이가 아니야. 이제 모두가 행복해. 코카콜라. 오, 이건 그렇게 많지 않네.
내 캔은 더 작지만 그래도 신나.
이렇게 큰 사이즈의 소다도 있는 줄 몰랐어요? 또 뭐가 필요할까요? 멘토스. 이거 몇 개나 매기의 것 하나로 콜라 분수를 만들 수 있어요.
그건 좀 싱거웠어.
여기 있어. 그것들을 가져가서 더 잘해보세요.
좋아. 이제 진짜 폭발을 보게 될 거야.
글쎄, 그건 확실히 더 인상적이었지. 그렇지 않니?
나쁘지 않았어. 그 점은 인정할게.
사만다. 너만 남았어.
이 멈춰. 여기 온다.
왜 그런 짓을 했어, 잭?
좋았어요.
오, 끔찍한 물고기야?
아이, 왜 이런 결과가.
이제 내가 제일 많이 얻는 거야? 불공평해. 맞아. 나는 내 물고기를 낚시에 사용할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시도해보는 게 좋겠어. 아마 먹는 걸 피할 수 있을지도 몰라. 실례, 오, 봐. 할 수 있어. 대신 젤리벌레를 받았어. 이게 그 끔찍한 것보다 훨씬 나아.
그게 통할 줄은 몰랐어. 그럼 나도 내 걸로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건가? 아니면 더 좋은 걸 얻을 수 있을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다시 시도해볼게요.
오, 그게 좀 낫네. 자, 또 뭐 있어?
뭐?
뭐야, 뭐야. 누를 버튼이 많네.
이봐, 뭐 하는 거야? 그건 폭탄이야. 나한테 줘. 내 물고기 그릇이 우리를 구할 거야.